스테이크 주니어가 있네? 야, Old Forester Rye도 있네? 어, Blue Spot도 있네?
스프링뱅크.
아, 야, 저기 암로 스펙트럼 있다.
어, 여기 있다. 그 리커스.
음.
실제로 본 거 처음이야.
아, 그래? 우리 집에도 있어, 언니 저거.
다시 돌아온 일요일에도 일하는 남자. 위스키를 눈치 안 보고 사게끔 해주는 일이잖아, 그치?
음, 쌍꺼풀 수술해야 되니까.
<laughs> 너무 피곤해서?
아니, 만두.
아, 맞아. 만두 쌍꺼풀 수술하는데 이천 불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천 불 법이 프로젝트. 알지?
한 삼백 개 찍어야겠다, 그지?
<laughs> 삼백 개 찍었지. 한 이백 개.
아, 그래, 이백 개 찍으면 되겠구나.
어. 좀 봐주세요. <laughs> 지금 가는 곳은 저희 영상에 자주 나오는 곳이기도 한데 진짜 오랜만에 가는 곳이에요. 마지막으로 쿠씨랑 갔던 곳이긴 한데 El Cerrito Liquor라는 곳입니다.
이제 버번이 흥하기 전에 뭐 예를 들어가지고 한 십오 년 전부터 아마 그 윌렛 store pick도 하셨고, 최근에도 그 버펄로 트레이스, 뭐 Four Roses 다 다녀왔더라고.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응.
에, 이제는 이 캘리포니아 내에서 테킬라 종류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취급하려고 그런 식으로 number one이 되겠다고 그거를 push를 하는 것 같더라고. 근데 아직까지 캘리포니아에서 테킬라를 제일 잘하는 곳은 아마 그 Old Tequila Shop인가 샌디에고 쪽에, 거기도 아마 짱짱한 걸로 알고 있어.
거기도 가야겠다. 만두 쌍꺼풀 수술 시키려면.
<laughs> 거기보다 미션 와인을 가야 되는데 우린 지금 <laughs> 미션 와인이 급해 언니.
아, 어쨌거나 일단 차근차근 찍어보겠습니다. Liquor store. 캘리포니아의 liquor store에 다 그냥 찍어버리자, 알았지?
음, 그래 그래.
만두 쌍꺼풀 수술과 트레이너 토탈하면은 다행히도 캘리포니아에 삼백칠십 개는 있을 거야, 그지?
재밌는 거는 손 뽑아봤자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밖에 안 될 거야.
뭐 어쨌거나 El Cerrito Liquor Store
오지 liquor store 중 하나지. 여기는 이제 막 맥주를 store pick barrel aging을 옛날부터 해와가지고 어, 맥주로 진짜 어, 정말 역사 있지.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어. Clear sign이 떨어졌습니다.
허락해 주셔서 진짜로 감사합니다. Thank you, Jazz.
오케이. 먼저 오늘 이게 포인트지.
여기서 찍을까?
안 찍어볼까 오늘? 근데 오늘 들어오면서 보이는 게 이 치토스 사가야겠어. 너무 재밌는 치토스 많은 거야. 이거부터 해가지고 어 이거 이거 너무 예쁘지?
멕시코 쪽 있거네. 어, 그것도 미국 거 같진 않다 느낌이.
어
어, 나도 찾고 있는 과자가 있는데.
어쨌거나 시작해볼까?
오케이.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그러면은 우선 버번부터 찍는 게 맞지 않나?
그래, 우린 버번 채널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구하기 힘든 것들 짱 많은데
야, 이 독립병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레이블이 야, 팔십구, 팔십구 년에 증류한 거야.
일단 버번부터 한다며, 버번부터. 아니, 버번부터 한다며, 버번부터. 버번부터, 버번부터.
와.
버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버번부터 하면은 어, 뭐 오케이. 요거 같은 경우에는 Knob Creek에서 limited로 나온 십팔 년 숙성 그 Knob Creek인데 평이 되게 좋더라고 이거는.
허니 깨지 마.
어, 그래.
건드리지 마.
알았어.
좋고 보자.
오, 야, 버번 섹션 봐야 되긴 하지만 이거 캐스린 키다.
어 이제 레스 어 Restoration 이거 같은 경우는 진으로 요즘 유명하지. 이제 음. 버번이랑 rye는 은근히 기, 사람들이 정말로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 많이 평이 안 좋은.
맞아. 근데 진은 진짜 맛있습니다.
맞아. 그리고 레이블이 너무 이뻐 여기는 진짜.
기회 되시면 꼭 드셔보세요. 맞아. 진짜 예쁘게 해놔가지고 약간 그 그거 같아.
어 진짜 이뻐.
내가 좋아하는 어, 컴파스 박스처럼 퀄리티가 좋아요.
컴퍼스 박스. 어 컴퍼스 박스. 이거는 이제 버번은 아니지만 약간 버번식스럽게 만들어내는 뭐 이거는 winter wheat이라 그러더라고. 그거 말고도 뭐 버번 mash bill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되게 내보내는데 대부분 다 맹맹하니 부드럽고 그냥 딱 크라운 오일 같아.
크라운 종류가 되게 많다 여기는.
어.
Salted 크라운부터 해가지고
아, 이거다. Northern Harvest Rye. 이게 엄청나게 평이 좋았었어. 짐 뮤린가 그 사람이 뭐 Year the 일 number one으로 뽑았던 것 같아. 하지만 마셔보면 그닥 그렇게 맛있는 느낌은 안 들더라고.
넘어가겠습니다.
야, Stagg Junior가 있네? <laughs> 이백칠십구 불. 야, Old Forester Rye도 있네? <laughs> 나 이거 사고 싶다.
오늘따라
이백사십구 불. 아, 음, 그래.
그건 안 돼.
<laughs> Weller Antique은 보자. 가격이 없네. 여기서 솔직히 이걸 이백오십 불 줄래? 이걸 이백오십 불 줄래? 그럼 난 이거 고를 것 같아.
야, 썸네일 나왔다.
어.
<laughs> 이거 우리 코스트코에서 산 거다. 백삼십구 불에 파네.
그렇지. 근데 난 가격이 비싸더라도 내가 마시고 싶으면 들어가지고 딱 살 수가 있잖아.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제 Jack Daniel Barrel Proof인데 이건 이제 single barrel store pick이지.
음, 스토어 픽은 이렇게 목걸이 걸어줍니다.
어. 어. 그렇지. 옛날에는 여긴 돈만 주면 store pick 해주는 걸로 유명했었었어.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한다였는데 이게 Jack Daniel Barrel Proof가 떡상하면서 진짜 와, 너무 오랜만에 본 것 같아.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안 좋은 게 이걸 빼, 떼가지고 빼가지고 딴 걸 걸어버릴 수가?
잘 안 빠, 안 빠져.
아, 그렇네. 보자. 또 뭐.
뭐 Noah's Mill 같은 경우에는 오십 불,
오십구 불 구십구. 정가네 뭐 그 정도면.
윌렛은 팔십구 불 구십구. 이건 점점 올라요. 원래 처음에 육십구 불부터 해가지고 이제 쭉 오르고 있는데 뭐 여전히 사 년 숙성이고.
음.
저건
보자. 그리고 이 밑에는 이제 한국에 들어가는 게 많이 있대요. Bulleit 버번은 Four Roses 갖고 오고 rye는 엠지피에서 갖고 오고 두 개 다 되게 내가 좋아하는 증류소에서 갖고 오는 버번들이기 때문에 정말 맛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요것들은 내가 아마 라이 위스키 같지가 않아. 너무 도수도 낮고 뭔가 그냥 밍밍한 스타일이고 wheat 위스키는 이건 안 마셔봤을 거야. 근데 밀버번이 되게 인기가 있는데 요즘은 wheat 위스키를 많이 내보내더라고. 뭐 헤븐힐에서도 나오고 Bernheim 그거를 barrel proof 내보내기 시작했더라고. wheat 위스키가 어떻게 보면은 또 은근히 재밌을 것 같아. 이 Found North 같은 경우에는 두 분에서 형제분께서 운영하시는 브랜드인데 이제 캐나다에서 위스키를 갖고 와가지고, 왜냐면 캐나다 위스키가 은근히 욕을 많이 먹거든. 진짜 보드카처럼 증류하고 이 숙성되는 통도 뭔가 규정이 없고 거기다 와인도 뭐 몇 프로씩 구 퍼센트 정도까지 그냥 막 타가지고 뭔가 이상한 점이 많지만 그거를 대기업이 손대기 전에 우리가 제대로 갖고 와서.
그건 영상을 따로 만들어놨으니까 그걸 확인해주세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그리고 이게 되게 재밌는 거야. 이거는 캐나다 위스키를 미국 쪽으로 그 어디냐 워싱턴 주인가 거기로 갖고 와서 거기서 bottling을 해가지고 다시 캐나다 갖고 와서 판매되는 뭔가 이해가 안 가는 브랜드인 걸로 알고 있어. 나 저기 몇 개 마셔봤는데 뭐 너가 좋아하는 이거 있다.
그렇습니다.
Rare Character. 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켄터키하고 테네시주 두 가지에서 라이 위스키를 갖고 왔는데 이 store pick 프로그램은 지금 현재 종료된 상태이고 어 근데 지금 이제 앞으로 한 육 개월 내로 출시될 진짜 와일드 터키랑 collaboration을 해가지고 어 barrel proof 버번하고 barrel proof rye를 내보내, 와일드 터키에서.
아, 그래? 아, 그래?
그래가지고 진짜 대박 프로젝트를 하고 있더라고, 거기는. 와일드 터키 십이 년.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출시되지 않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갖고 온 건데 일본이나 한국에서 갖고 왔겠죠? 뭐 뒤를 보면 알 수 있겠지? 보자. Reimport를 한 거구나. 그러면 갖고 오나 보다, 야. 근데 야, 상자가 참, 야, 되게 벨벳도 아니고, 어, 그래, 그래, 알았어.
꼭 오는 것 같아. 아니, 깨진다. 허리 수전증 있잖아. 빨리 올려놔. 잘했어.
자, 이백삼십구 불입니다. 이거는 솔직히 다 store pick인데 뭐 Good Times Bourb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욕을 많이 먹는 브랜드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single barrel로 해가지고 Bulleit 버번이 Four Roses에서 버번을 가지고 오지만 이제 자작 증류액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더 고숙성 제품들로 해가지고
내가 항상 얘기하는데 자작증 약간 이런 건 없어. 자.
자기네들이 증류하는 <laughs> 이 Fragrance 같은 경우에 이제 네바다에서 자기네들이 Farm to Bottle 되게 craft 증류소 치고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고, 눌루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너무 finishing을 과하게 하기 때문에 나는 음, 그런 식으로.
룰루랄라?
근데 store pick이 진짜 많다. 야, Copper and Craft도 있다. 이거는 진짜 Patreon에서 찍었긴 했는데 엠지피 버번 치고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했지만 맛이 없었고. 오, 야, 진짜 많다. 진짜 많다. 다 store pick이야. 와, 대단하다 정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Wolves라 그래가지고 어 저희가 정말로 좋은 바를 하나 찾아가지고 그분이랑 어떻게 인터뷰를 이제 조만간 할 것 같은데 그분이 해야지.
저번에 마셔본 거다. 그 바에서. 못해, 못해. 네 생각이지.
<laughs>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찰베이하고 collaboration을 한 건데 마셔보니까 별로 맛이 없더라고. 근데 여긴 재밌는 게 롤스로이스랑 뭐 Undefeated랑 막 콜라보레이션을, 아, 근데 그걸 어떻게 하는지 난 그게 궁금해.
아, 근데 그런 게 더 별로야. 왜 못 들어? 어쨌거나.
자, 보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야, Basil Hayden 이 시리즈 이거 미국에서 평 진짜 안 좋습니다. Basil Hayden이 어떻게 보면은 그 Jim Beam 계열의 small batch 시리즈 중 하나잖아. 뭐 Bakers가 있고 이 Basil Hayden, Knob Creek, Booker's 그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진짜 제일 평이 안 좋은 시리즈가 아닐까 싶어. 근데 이거는 뭐 가면 갈수록 이상해져 진짜 뭔가.
허니처럼.
어, 그래. <laughs>
와, Bardstown도 엄청 많아졌다, 이제.
거기 아마 뭐 다른 회사에 팔리지 않았나 싶은데 대기업이 아마 이제 시작했었을 거야. 아, 지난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내에 그렇게 바뀌지 않았나 싶어. 어.
야, Malted rye 있다.
이 malted rye라는 게 malted rye를 얼만큼 쓰냐가 중요하거든. Malted rye를 진짜 백 퍼센트 다 쓰는 경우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Old Portero하고 그 New Riff 거기에 malted rye 그 두 가지 제품만 알고 있어. 이거는 왜 malted rye라고 썼는지 사람들이 의문점이 많더라. 근데 아무튼 뭐 이 엠지피에서 정말로 experimental한 mash bill이 많거든. 그런 배럴들을 사와가지고 blending을 해가지고 저렇게 표기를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있고.
어, 내가 좋아하는 거다.
육 번, 육 번, 육 번은 마셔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
내가 말했지. Four Roads가 정가가 이거라고.
어, 삼십구 분 구십구.
어, 삼십구 불. 그리고 뭐 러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미국에서도 품귀 현상 아닙니다. 여기 있습니다. 많습니다.
맞아. Russell Reserve store pick은 은근히 구하기, 아까도 여기 그렇게 많은 store pick에서 Russell Reserve store pick은 없잖아? Store pick은 조금 구하기가 힘듭니다, 확실히.
맞아.
하지만 뭐 구하려면 구할 수 있고 똑같아 맛은.
맞아. 근데 굳이 store pick을 안 먹어도 되고. 어.
그렇습니다.
아, 요것도 이제 밑으로 내려가 버렸네, 안 팔려서. 이 Cream of Kentucky, Jim Rutledge. 결국에는 이 Four Roses 주인분께서 하신 건데 이거는 이제 라이 위스키로 bottled in bond. 뭐 솔직히 뭐 많이 아쉬운 브랜드지. 진짜. 아니 그러니까 브랜드가 아쉽다기보다는 <laughs> Seagrass?
우리 유, 우리 유튜브 채널처럼?
Finishing한 제품 중에선 정말 잘 만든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 위에 한국에 이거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내가 이걸 한 번, 두 번 마셔봤다. 근데 한 번 왜 마셔봤냐면 Pappy Van Winkle보다 맛있다라고 누가 평 그거는 이제 그 어, 실버 왁스로 완전히 토탈 와인 일하시는 분께 이제 속아가지고 사와다 준.
너 동생이 사다 줘가지고.
<laughs> 근데 여기는 진짜 아 이래서 craft 증류소 제품을 마시면 안 되는구나, 아니면 왜 호불호가 갈리는지 보여주는 그런 맛인 것 같아.
저거 저거 있다.
어 저기 있다. Old Poltero. 저거는 이제 어 요즘에 정말로 제대로 잘 바꿨어.
요즘에 라벨 바꾼 거.
이 손이 안 가게 생겼었었는데 요즘에 이제 뭔가 어
응, 아까 네가 말한 거 여기 있다. Bernheim Wheat Bourbon.
어 저거야 저거야. 이제 Bernheim 어, wheat bourbon이 아니고 wheat 위스키야. Wheat 위스키라는 건 뭐냐면 오십일 퍼센트가 옥수수 대신에 wheat를 넣어. 저거는 정말로 그냥 일차원적 바닐라야. 그 Weller Special Reserve만큼 되게 가볍고 부드러운데 저거를 이제 barrel proof 나보다 딱 궁금할 것 같아. 근데 레이블이 진짜 못생겼어.
이제는 스카치 섹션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근데 메카티다.
야, single cask 두 개나 있다. 아, 근데 barrel proof는 아니다.
오.
야, barrel proof가 sherry cask하고 꼬냑 cask인가 저거는? 아무튼 어, 맥카시는 정말 맛있는 걸로 얘기를 하고 너가 좋아하는 Bladnoch도 저기 있다.
아,
야.
저번에 한국 갔을 때 Bladnoch 일레븐을 마셔봤거든요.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던?
오이시 위스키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는 위스키라고 부를 수가 없는데 미국의 규정으로서는 이제 곡물을 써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위스키라고 불려가지고 미국 쪽으로 완전히 push를 하고 있는 쌀로 아마 만들었었을 거야. 오, 야, Longrow Red도 있다, 야.
여기는
자, 여긴 다 있어요.
롱로우 레드.
조금 비싸긴 한데 진짜 어, 한국에서 오셔가지고 한두 병 사가실 시간이 없으시다 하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그냥 원하시는 거 딱 사가시는 것도 좋고, 여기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맞아. 맞아.
여기 주인분 재즈분께 아 이런 이런 bottle을 구하고 있는데 말씀하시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음. 분명히 있을 겁니다.
롱로 라가블린은 요렇고. 여기는 가격이 예전보다 좀 더 높아지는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다.
음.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현상이고.
맞아, 맞아. 음. 이거 살래?
이거 얼마야?
백십구 불.
안 돼. 그럼 구십구 불에 살 수 있으니까.
어, 보자 보자.
뭐 여기는 사실 정리가 정말 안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싫으면서 좋아요. 그지?
음.
이 뒤져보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글렌파크라스 오십일 불.
아, 야, 저기 암롯 스펙트럼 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일 번을 마셔봤었거든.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 되게 혁신적인 느낌이었어. 프랭켄스타인 배럴이지 뭐 별의별 배럴의 stuff를 다 뭉쳐가지고 finishing을 시켜놓은 암롯 자체가 증류액이 되게 강렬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막 럼 cask, 뭐 sherry cask, 뭐 별의별 cask를 다 쓰다 보니까 진짜 재밌는 맛이야. 이건 기억에 남을 정도로. 이백사십 불이면 뭐 솔직히 나쁜 가격 아닐 것 같아. 왜냐하면 이백사십 불에 저 정도의 임팩트를 주는 것들이 또 없기 때문에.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이거 같은 경우 이제 망했습니다. Seven Stills라 그래가지고 최애로 많이 말하는 그 차베이 맥주를 가지고 증류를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만든 양조장 겸 증류소인데 최근에 버티다 버티다 자기네들이 못하고 넘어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Seven Stills하고 알보라도하고 콜라보레이션을 한.
사십 불.
여기 거는 처음부터 릴리스된 것들 여러 개 마셔보고 바렐 프루프도 몇 개 마셔봤는데 하, 조금 아쉬웠던 맛이 있었던 오반.
넘어가자면 오반.
오반 십사 년은 진짜 가격이 조금 비싸서 그렇지 진짜 품이 있고 제일 밸런스 잘 잡힌 스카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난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저번에 이거를 cask strength를 마시면 얼마나 맛있을까 했는데 은근히 보자. 뭐 글렌모란지는 글렌모란지 텐도 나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사과향이 많이 나는 약간 플로럴한 되게 깔끔한 스타일의 그건데, 아, 요것도 우리 맛있게 마셨잖아, 그지?
오래
음.
키로만 하일랜드 파크 맥켈란은 이렇습니다.
아, 허니 기억나? 여기 난 이거 너무 맛있게 마셨는데.
그래, 알았어.
음, 이 미즈나라라서가 아니고 이십 불에 진짜 가성비를 너무 맛있게 마셨고, 어, 한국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
이것도 한국에 들어가는 걸로. 이거 아마 우리 샘플이 있을걸?
우리 마셔봤어.
아까 보내주셨잖아.
그 영상, 어, 영상으로 올라가 정말 맛있게 마셨던 걸 기억해.
어, 맛있, 맛있어가지고.
어떻게, 아니, 올렸었나?
응, 올려줬던 것 같아.
올렸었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한국에 들어가는 것 같아. 아닌가? 모르겠어.
모르겠습니다. 보자, 발비니.
아, 발비니. 여기 발비니 이거 싱글 배럴이 지금은 sherry cask지만 옛날에는 버번 cask였어. 그래가지고 막 천구백팔십구 년, 천구백구십 년도에 증류해가지고 십오 년 숙성하면 이천오 년도 bottling이지. 그런 것들이 그냥 싹 저기 저 구석에 있었거든. 저 구석에 진짜 많아가지고 다 뒤져가지고 한 그때 팔십 불인가 칠십 불에 샀던 기억이 있다.
그땐 그랬지.
재밌었던 보틀들 많았었었어. 야, 맥켈란 많다. 저 위에 글렌리빗 single cask도 있고.
여기는 정말, 아, 어디서부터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는 느낌의 그 Patreon 포스팅에 올린 거 아니야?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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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터포드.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컨셉이 정말 좋아. 정말로 좋은 컨셉이고 브랜딩을 너무 잘해가지고 궁금하고 이 병이 대박 이뻐. 봐봐. 보통 자기네들 거는 파란색인데 요거는 이번에 이제 그 peated로 해, 안 이뻐? 난 이 병도 아, 약간 그렇다 그렇게 말하니까.
그거 앱솔루 무슨 보드카 그거 같아.
<laughs>
저 아이리시 위스키 보여드릴게요.
음, 아이리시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요 그린 스팟 요렇게 딱지 붙어있는 그 finishing 시리즈 돼 있는 거, 요즘에는 어떤 cask finish 하는지 모르는데 한두 개 마셔봤을 때 되게 맛있었고, 이 Redbreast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들 제미슨에서 다 뭐 다 같은 계열이긴 한데 이거는 십이 씨에스 여기에는 없다.
이거 어, 어제 올라갔던
음. 그리고 최근에 한 이 년 전인가 나왔던 이거는 이십칠 년 숙성인데 뭐 오백 불에 이십칠 년 숙성 잘 모르겠어. 뭐 값어치가 있나 없나 모르겠고, 요 제미슨 같은 경우에 십팔 년도 우리 이거 cask strength를 옛날에 한번 마셔봤었었고, 뭐 이제 Irish도 single malt를 잘 그 마케팅을 하는 곳은 이 부시밀이죠.
옛날에 옛날했지.
A statement가 붙은 건 다 싱글 몰트로 아마 출시를 하는 식으로 나오고.
너 허니가 좋아하는 블루스팟.
뭐?
어, Blue Spot도 있네? 야, 여기 아, 그래?
아까 내가 말했잖아. 응. 너무 비싸.
야, 진짜?
이백칠십구 불이면.
어, 야, Red Spot도 있어.
이거는 아무리 해도 비싸요. 지금 그래도 이거 많이 풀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음, 많이 풀리고 있어.
어.
어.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입구 쪽에 되게 좀 이렇게 rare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하나하나 보여드리자면은 스프링뱅크. 이십일 년, 이십오 년, 천오백 불, 사천 불, 저건 구백 불입니다. 야마자키. Spanish 오크.
아, 로이 십삼 년이다. 저건 아마 샘플 bottle일 거야. 근데 칠백구십구 불. 저게 인생 위스키라 그러신 분도 있더라고. 마셔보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독립병인데 처음 본 거다. 근데 딱 봐도 이거는 레이블이 옛날식이잖아. 보면 증류된 연도가 구십삼 년, 팔십구 년, 칠십일 년. 야, 미친 거다. 진짜 글렌파클래스 칠십일 년에 숙성된 게 얼마냐? 가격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이 밑쪽으로 오면은 한국 분들이 많이 여쭤보시는 이 에반 윌리엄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구 불입니다.
백칠십.
솔직히 이게 일본에서 한 삼, 사십 불, 삼십 불 전후반이기 때문에 그 가성비가 짱인 거고, 이거 보면은 이제 블랑톤도 우리가 예전에 그 시리즈로 리뷰를 했었었잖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regular 그 자기네 single barrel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straight from the barrel, 어, barrel proof지. 근데 이제 special release를 엄청나게 내보낸단 말이야.
예쁘다, 야.
어, 장난 아니야. 유럽 쪽에서 많이 나와 그런 것들은. 그런 것들 모아놓은 거고.
음.
자,
미쳤구나. 이거는 너가 좋아하는 그 Warehouse C다.
그렇지. Warehouse C 같은 경우에는 태풍이 와가지고 뚜껑을 열어버렸거든, warehouse에. 그래가지고 거기서 살아남은 배럴들로 blending해서 내보낸 제품인데, 이제는 그게 마셔보면은 나도 솔직히 이게 버번을 너무 입문했었을 때 마셔봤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로 십 불 주고 마셔보긴 했지만, 어, 그렇지.
이제 못 마신다는 것 같아.
그때 다시 마셔봤었으면 좋겠고, 이 four grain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들이 그냥 이제 뭐 어, grain을 여러 가지를 쓴 거고, 이거는 이제 헤븐힐에서 나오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최근에 release된 게 아마 corn 위스키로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뭐 구매 못하겠지만 참 궁금한 한 제품 중 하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버펄로 트레이스에서 증류를 갖고 와서 한 번 더 증류를 해서 깔끔한 스타일로 한 건데 cask strength고 십 년 제품인데 이천사백 불이더라. 마셔보고 싶고, 이거 옆에는 이제 웰러, 이거는 웰러 Centennial이라 해가지고 poor man's Pappy 있지, 서민 Pappy. 그 결국엔 음.
야, 이거 나 맨날 그 참고 자료로 이렇게 파일 만들 때만 봤지 실제로 본 거 처음이야.
아, 그래? 우리 집에도 있어 언니 저거.
어.
그리고 <laughs> 이 밑에는 이제 엘라이자 크랙 그 어 있지.
<laughs> 집에 있어? 그럼 너랑 싸우면 저거 들고 나가야겠다.
어, 야, Booker's 요 요 이게 이십오 주년으로 나온 거거든.
아니, 진정해. 지금 너무 좋은 게 많으니까.
어. 아, 근데 이거는 wax top이 초록색으로 변해가지고 사람들이 어, 가지고 있다가 어 왁스가 왜 초록색 변하지? 내 거 가짠가요? 했는데 오히려 왁스가 초록색으로 변하는 게 진짜다.
이거 안 변했으니까 가짜네.
아이, 그렇진 않아. 다 변하진 않아.
야, 저거 어, 엄청 옛날 거다.
야, 요거 요거 요거. 어, 옛날 거긴 한데 이게 이제 여기에 금색 테두리 막 이 뭐라 해야지, 거미줄처럼 그 gold vein이라 그러거든. 그게 있으면 진짜 비싼 거고.
야, 이거 주황색은 처음 봐.
아, 저거는 뭐냐면 이제 웰러, 아니 아니야.
색깔이 변한 건가?
흰색이랑 주황색은 조금 보기가 힘들어. 저거 같은 경우는 single barrel이고 흰색은 Create Your Own Bourbon이라 해가지고 제대로 blending을 한 제품이다라고 했는데 인기가 어떻게 보면 신기하게 많더라고.
음, 이거 저번에 그 바에서 마셔본 거다.
어, 바 아저씨께서 주셨지.
그날이 무슨 바른 bond day여가지고, 어, 참, 웰러도,
맞아 맞아 맞아. 야, 아까 말한 거미줄이다. 저거야 저거. 금테. 그러니까 gold vein. 저런 식으로 거미줄 뿌려져 있으면 이제 진짜 와, 저거는 몇 년도 거냐?
음,
막 천구백칠십, 팔십 년도 bottling 같은데? 더 오래됐나?
대박이다 진짜.
저번에 우리 베버모에 산 거다.
응? 뭐?
베버모에서.
아, Old Forester Birthday Bourbon. 아, 그리고 어, 왜냐하면은 Old Forester는 숙성을 오래 하거나 age statement 붙인 경우가 없단 말이야.
저것도 시가가 엄청 높더라. 음.
그러다 보니까 저게 은근히 숙성이 오래된 제품. Old Forester는 냉각기인가 히터기를 해가지고 사계절 내내 이렇게 숙성된다는 그런 컨셉인데 저거는 고숙성으로 시키는 거고.
그 맥켈란 박스 엄청 크다. 육천 불짜리야.
야,
넘버 식스? 하여튼 육천 불이야. 저기 가격표 나와 있거든요. 캠코더의 장점. 이거 봐.
뭐, 뭐.
다 볼 수 있다는 거.
이야.
저 여기는 너무 좋은 것들, 좋은 것들 원하시는 거 있으면 여기 오셔서 돈만 들고 오시면 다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와, 이거 봐봐. 이것도 이제 뭐 지금은 한물 갔지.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barrel aging의 진짜 스타웃을 이 배럴 저 배럴, 뭐 Pappy Van Winkle 배럴이 됐든 Elijah Craig 배럴이 됐던 어떤 Four Roses 배럴이 됐던 그 배럴의 차이점을 보여주는 시리즈의 초창기 사람이 아닐까 싶다.
초창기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까? 어, 이거 엘라이자 크랙 패션, old fashion이다.
아 진짜. 와, 야 여기, 야 이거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것도 진짜 이제 여기 이분이 지금 push를 하는 게 뭐 버번이나 위스키 같은 경우는 이분이 엄청나게 짱짱하게 잡고 계시지만 이제 자기가 캘리포니아 내에서 진짜 agave spirit을 제대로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소장하고 난 이 브랜드.
아, 집에 가고 싶은데. 다 맛없잖아, 우리 그래서 마시고 진짜.
아 <laughs> 알았어, 그럼 다시 다시 요, 난 요, 난 요 브랜드, 요 브랜드, 요거 요거 요, 요 브랜드 진짜 다 맛있었던 것 같아 진짜.
뭘 다시야. 점점 이거 레바, 라벨이 점점 이상해진다.
아 그리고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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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브랜드에서 뭐 Black Label이라고 하긴 하는데 여기에 이제 방귀벌레 들어간 술을 만들고도 있지. 그거는 마셔봤는데 아 예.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어쨌거나 뭐 원래는 리쿼스토어 한 개 더 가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없어서 못 갈 것 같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또 오면 되지 뭐.
허. 맥주 섹션 봐봐. 오 야야야 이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아, 이거 너무 예쁘다, bottle. 와, hand painting 한 것 같아.
이쁘긴 이쁘다. 아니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야, 또 있어.
우와.
우와.
어, 여기 있다. 그 리커스.
음. 어 single rickhouse 처음 본다 야.
야, 오백 불이야.
그래도 뭐 있는 거, 그러니까 구하고 싶으면 여기 와서 사는 게.
스프링뱅크 로컬 발리는 오백칠십구 불입니다. 음, 섹션이 없냐?
럼 섹션 여기 있잖아.
아, 여기 있어?
음.
은근히 작으면서 은근히 넓어, 여긴, 그지?
음. 미로야 미로.
어, 어쨌건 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 럼에 은근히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뭐 항상 얘기하는 그 포스퀘어는 이렇습니다. 이건 집에 다 있다, 우리.
그래? 나는 음. 모르겠어. 너가 뭘 가지고 있고 뭘 막 이 방에 한 병, 저 방에 한 병 그냥 굴러다니면서 마시는 것 같더라 너는 요즘.
저거 세 개는 다 있어. 그러냐? 그렇습니다.
아, 럼 편은 아마 엘도라도로 찍을 것 같은데 엘도라도가 안 보이네. 딴 데서 사야겠다 야.
알도 알도.
진짜 그 흔한 엘도라도가 없다니.
여기 은근히 흔한 건 별로 없어.
신기하다.
아, 그렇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 rare한 아이템들이 많은 곳이어가지고 한 번쯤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저번에 보니까 미니어처 섹션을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그 미니어처 섹션은 대부분 다 그 계산대에 있어가지고 손님분들도 많으시고 이래가지고 촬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Yeah.
그래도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긴 할게요. 맥주는 사정상 안 올리겠습니다. 근데 여긴 맥주도 구경하시러 오시면은 좋아요. 정말 다 있습니다. 그지?
정말 많아.
어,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너무 많아.
뭐 너무 많아가지고 다 보여드리기도 은근히 힘든 그런 곳이었습니다.
야, 여기 다 있다 또.
음. 아, 여기 좋은 거 다 있네.
음.
이건 코이힐. 저 라이 진짜 맛있는데.
저것도 store pick으로 나온다는 말이 있던데.
음.
Tell Jazz I said thank you, please. I sent him a message, but still, yeah.
어.
가자.
이 미니어처, 미니어처 보여달라고 하신 분들 계셨는데 사실 미니어처는 뭐 별게 없어요.
귀여운 거는 요 Four Roses Small Batch Select하고 Willett Pot Still이 어디?
어. 음.
아, 이거 Willett도 귀엽고 Pot still, 아, 있다.
음.
Willett Pot still 요것도 귀엽고 그거 말고는 딱히, 아, 요것도 이 Mexican corn 위스키 뭐 그런 것들하고.
어. 음. 별로 없어가지고 사실 보여드릴 게 딱히 없습니다. 어쨌거나 가보자.
오케이.
아, 맞다. 여기도 있었는데.
뭐?
저거. 여기는 좋은 것들은 다, 다 저기 있는데 이거는 거의 안 보이기 때문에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아, 맞아. 우와. 우와.
집에 갈 건데 여기를 찾으시는 방법. 정비소로 찾으세요. 정비소. 정비소. 다음에 또 만나.
고양이다.
어디? 고양이다.